모기와 그의 친구들이 출입하는 출입구인데요. 환풍기 커버 과도를 이용해 분리하고요. 환풍기 속 어우 더러워. Shut up 그리고 청소. 예전 방충망 교체하고 남겨두었던 자투리 재단 이쁘게 양면 테이프 부착해 주었고요. 사이즈를 대보면 아주 딱 맞죠? Shut up 그리고 부착. 청소된 환풍기에 그대로 부착해 주고요. 자, 어떤가요? 기가 막히게 깔끔하죠? 모기 다시 만나지 말자. 굿바이.